홈트레이닝 잘못하면 인생 망합니다. 반드시 확인하세요. 체력에 맞춘 맞춤형 복싱 경험을 원하신다면 주목해보세요. 남성 PU 가죽 복싱 샌드백 5에서 25kg 체중 리프팅 피트니스는 여러분의 훈련 파트너로 완벽합니다. 더 이상 체력 수준에 맞는 샌드백을 찾느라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제품은 5kg에서 25kg까지 무게를 조절할 수 있어 당신의 운동 강도에 완벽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무게 옵션 덕분에 매일 새로운 도전을 즐길 수 있으며 가족 모두가 함께 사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. 이를 통해 각자의 체력 수준에 따라 최적의 피트니스 경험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샌드백으로 새로운 운동 루틴을 시작해보세요. 빈 체중 부하 샌드백 스쿼트 피트니스 장비로 새로운 운동의 패러다임을 만나보세요. 다양한 운동 기구를 구매하는 번거로움을 이 한 제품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빈 체중 부하 샌드백은 전신 운동에 최적화된 솔루션으로 남녀 모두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을 자랑합니다. 특히나 개인 트레이닝에 최적화되어 다양한 근육을 균형 있게 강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저 또한 이 장비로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으며 많은 사용자들이 전신 운동에 탁월한 효과가 있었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 빈 체중 부하 샌드백을 통해 건강한 변화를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? 지금이야말로 그 변화를 직접 경험해볼 순간입니다. 물의 힘을 활용한 역도의 혁신적인 도구를 소개합니다. 불가리안 아쿠아 백 언밸런스드 코어 트레이닝 워터백으로 집에서도 헬스장 못지않은 운동 효과를 느껴보세요. 물의 무게 변화로 다양한 트레이닝 옵션을 제공하며 각자의 근력 수준에 맞춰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코어 강화와 균형 감각 향상을 위한 특별한 운동 경험을 선사합니다. 사용자들은 물의 무게 조절 기능 덕분에 자신에게 맞는 강도로 효율적으로 근육을 단련할 수 있었다고 극찬합니다. 이제 첨단 홈 피트니스를 경험하고 싶다면 불가리안 아쿠아 백과 함께하세요. 혁신적인 운동의 시대가 시작됩니다.